제가 이재명 대표 운세를 올렸는데 칼을 맞았어요. 지금 잠깐 좀 빨리 볼게요. 예, 괜찮아질지. 예, 병원에 들어갔죠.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 걸리고 엄청 누군가가 조사를 좀 하게 되지 않을까. 그, 그 인간, 그놈. 아, 이재명 대표가 정치를 안 한다 그러진 않겠죠, 설마? 아마 회복을 좀 더디게 할 수도 있어요. 더디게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조심하게 될 거예요, 이 앞으로는. 그런데 어, 제가 사고 난다 그러지 않았나요? 사건이나 사고 나올 거로 사고, 사고 생길 수 있다 그랬는데 예순으로 잠깐 볼게요. 그리고 빨리, 굉장히 빨리 읽는 거예요. 그냥 짧게. 회복할, 하게 된다. 회복. 왜 김명신이가 나오지? 김명신이가 왜 나오지? 김명신이가 시켰을 거 그렇지 않았을까? 왜 나오냐고, 김명신이가. 왜 나오냐고요. 이거 사고가 또 날 수 있는 거예요. 아마 좀 한, 한동안 좀 힘들어질 거예요. 이재명 대표. 회복하기 상당히 시간이 걸리던지 금방 탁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. 좀 시간이 걸려요. 김명신이가 나온 게 마음에 걸리네요. 제가 김명신하고 윤한홍은 정신병자라 그랬잖아요. 둘 다 정신병자예요. 그래서 믿을 수가 없어요. 저것들은 무슨 짓을 해도 할 거예요. 이건 그냥 운세예요. 이재명 대표. 운세를 읽었는데 또 읽는 거예요. 윤한홍도 나오고 이 여자가 누구지? 거의 죽을 뻔 하게 돼요. 이재명 대표가. 죽지는 않지만 죽을 뻔 할 정도로 좀 고생을 하게 돼요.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. 몸이 많이 아프고 당분간 일을 못하게 될 거예요. 힘들어서. 죽음을 슬쩍 비껴가는 거예요, 이거는. 그리고 회복을, 그 뒤에 회복을 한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러니까 좀 많이 다쳤나 봐요. 신변 경호를 좀 더 철저하게 해야 될 거예요. 주변에 거짓말하는 사람 있어요. 진짜 친구가 아니고 배신하는 사람이 있다고요. 당분간 꼼짝 못해요. 그리고 윤완용이가 그렇게 하는 것도 모자라서 계속 괴롭히겠죠. 죽이려고 할 거예요. 윤한용과 김명신이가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이재명을 죽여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낙연도 같은 편이 돼서 한 편을 들어주겠죠. 이재명은 적이 너무 많아요, 주변에. 그런데 어떤 여자가 도와줘요, 앞으로. 어떤 여자가 도와주고, 어, 당분간은 하여간 잘 활동을 못해요. 상당히 좀 크게 다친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. 어, 제가 일월달 리딩할 때 괜찮았는데 갑자기, 갑자기 사고 나는 리딩이 나왔어요. 그래서 굉장히 이게 왜 이러지? 제가 그랬어요. 에너지가 마치 휙 바뀐 것처럼. 그래서 어머 이게 뭐야? 그러니까 사고가 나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휙 하고 나왔던 거예요, 그 리딩이. 그래서 제가 그때 이해를 못했어요. 왜 좋았던 리딩이 갑자기 이렇게 휙 하고 이러지? 그랬어요. 그게 사고가 나기 때문에 나왔던 거예요. 그게 좀 마음에 걸렸었어요. 도대체 뭘까? 이러면서. 근데 괜찮아질 거예요. 음, 그냥 회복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어렵다. 여기까지 이재명 대표 운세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